학생 여러분. 학생은 열심히 공부해야 합니다. 공부는 성공의 추진력. 학생의 목표는 좋은 성적.
세상은 늘 학생들에게 당연한 듯 얘기하죠. 근데 왜 교육에겐 아무도 질문하지 않는 거죠? 빛보다 빠른 시대 변화에 맞춰가고 있는지, 학생에게 바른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지, 다양한 가치를 품기에 치우침이 없는지, 그 모든 질문에 답하기 위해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완벽해지기 위해 교육에게도 제대로 된 교육이 필요하죠. 과거의 지식 줄줄이 나열하는 교육은 그만! 주고받으며 키워지고 학생과 세상에게 자극받고 배워가며 교육도 끊임없이 교육을 받아야 하죠. 그런 의미에서 소개할게요. 학습의 경계 넘나들고 기회의 한계 뛰어넘는 공교육의 자리를 더 넓고 더 높게 키우는 경기미래교육 플랫폼. 공교육의 뿌리, 학교에서는 인성과 기초학력을 키우는 데 집중하고 공유학교는 지역의 모든 교육자원을 활용, 학교 교육으로 부족한 다양한 배움의 기회를 채우고 거기에 더해 시공간 넘나드는 AI 기반 온라인 학교로 학생의 선택권을 넓혀 교육 격차를 해소하죠. 이렇게 세 가지 교육 섹터가 서로 착착 연결되어 학생 한 명 한 명에 집중하는, 사각지대 없이 케어하는 경기교육의 기본 시스템. 경기교육의 진화, 교육의 진화라고 하죠. 학교의 자율은 어느 때보다 강화되고 교육의 균형 온오프라인으로 잡아주는 에듀테크, 지역교육 인프라, 학생 맞춤 교육으로 마침내 완성되는 미래형 교육. 이 가슴 뛰는 변화를 따라 경기교육이 바뀌면 대한민국의 교육이 바뀌니까요. 대한민국 교육의 3분의 1을 책임지는 변화. 경기도교육청이 아니면 누가 할까요? 경기교육의 다양한 공존이 모두의 기준이 되도록, 경기교육의 스마트한 변화를 모두가 함께 누리도록 경기도교육청은 교육을 교육합니다. 경기도교육청은 교육을 바꿉니다. 경기도교육청.